이천이십육 년형 쌍용 코란도 스포츠 픽업트럭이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공개된 이번 모델은 실용성과 스타일, 그리고 강력한 성능까지 겸비하여 많은 소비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새로운 패밀리룩을 반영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가 눈에 띄며 전체적으로 단단하고 강인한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범퍼 디자인도 오프로드 감성을 더해주는 형태로 바뀌었고 블랙 하이 글로시 포인트와 메탈릭 디테일이 어우러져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은 볼륨감 있는 캐릭터 라인과 대형 휠이 조화를 이루며 견고하면서도 역동적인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강렬한 느낌의 테일램프와 탄탄한 적재함 구조로 완성되었으며 실용적인 설계가 돋보입니다. 적재함은 픽업트럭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데 이번 이천이십육 코란도 스포츠는 더욱 넓고 견고한 적재 공간을 제공합니다. 방수 코팅, 적재함 커버, 슬라이딩 기능 등 다양한 옵션이 적용되어 업무용은 물론 레저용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실내는 전반적으로 에스유브이급으로 고급화되었으며 십이 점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오타 업데이트 지원과 음성 인식 기능까지 탑재되어 최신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실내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고 시트 재질과 마감 수준이 한층 개선되어 장거리 운전 시에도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파워트레인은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이 업그레이드되어 최대 출력 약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는 약 사십오 킬로그램 수준으로 향상되었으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부드러운 주행 성능과 높은 연료 효율을 실현합니다. 특히 전자식 사륜 구동 시스템과 다양한 주행 모드가 지원되어 오프로드는 물론 눈길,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체 강성도 향상되어 충돌 안전성과 주행 안정성이 크게 개선되었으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풍부하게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정숙성과 승차감 역시 에스유브이에 버금가는 수준으로 일반 도심 주행에서도 쾌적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쌍용 코란도 스포츠는 단순한 픽업트럭을 넘어 레저와 실용, 일상과 모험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국내 출시는 이천이십오 년 말로 예상되며 경쟁력 있는 가격과 다양한 트림 구성을 통해 소비자 선택의 폭을 넓힐 것으로 기대됩니다. 쌍용자동차가 오랜만에 선보이는 이 야심작이 국내 픽업트럭 시장에 어떤 반향을 일으킬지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출시 정보는 저희 채널 별표 별표 카 업데이트, 카 업데이트, 별표 별표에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